그 이제 좀 십육 대 국회로 좀 넘어가면서 국회 부의장 하셨던 부분들 좀 더 집중적으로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십육 회 국회가 이제 이천 년에 시작이 되지 않습니까?
예.
근데 그때 그 저, 당을 크게 이제 한번 쇄신하면서 새정치, 아니, 새천년 민주당으로 거듭나지 않습니까?
민주당.
음. 그랬던 배경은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새천년 민주당을 통해서 대통령이 이제 김대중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대통령은 새정치국민회의로 출마해서 당선이 되시고요.
그랬던가?
당선된, 예, 당선된 뒤에 이제 이천 년 넘어가는 즈음에 외부 인사들 많이 영입하면서,
아니, 아니야. 대통령이 국민회의 때 되는 게 아니라 그 마지막 새천년 이천 년을 들어오면서 이천이, 이천 년, 이천, 그 양반이 이천이 년에 대통령 돼가 이천칠 년에 끝났잖아요.
네, 노무현 대통령이 그렇고요. 김대중 대통령 구십칠 년, 예, 예.
아, 구십칠 년대 대통령이, 근데 이천 년대에 새천년 민주당이 됐던가?
네, 네, 네.
국민회의 때 그럼 대통령이 됐던가?
네, 네.
새천년 민주당이, 난 새천년 민주당 시절인 것 같은데, 그게 잘못됐나?
그 정계 복귀하실 때 새정치국민회를 만들어서 복귀하시잖아요.
응. 아.
그래서 그 새정치국민회의로 선거까지 하시는 거죠. 대선까지.
음. 그때 국회 부의장 내가 되는 배경 그런 건가요?
예, 예. 그런 거 이제 앞으로 좀 여쭈려고 그러는데, 예.
어, 근데 그때는 내가 국회 부의장 할 때는, 어, 이, 글쎄, 그 뭐 어떻게, 그때도 이제 연장선상에서 이제 국회 부의장도 당내 의원들 투표로 이제 하기로 했어요.
예. 아,
음, 그래가지고 하는데, 예, 국회 부의장을 하면, 하게 된 동기가 이제 투표로 하자. 투표로 하자 해가지고 후보를 투표로 뽑자는데, 그 당시 나보다 선배가 있었어. 김영배, 아, 작고하신 김영배 부의장은 자기가 국회의장을 굳이 해야겠다고 그래.
예, 돌아, 자꾸 하신, 예. 어,
음. 근데 국회의장을 해야겠다고 하는데 국회의장을 이만섭 의원장한테 뺏겼어.
예,
음. 그러니까 국회의장을 놓쳐버린 거지.
예.
이제. 그러니까 이제 부의장을 이제 우리가 해야만 이제 꼭 돼야 할 입장인데, 부의장을 여러 사람이 한다고 하다가 나중에 이제 그 김충조 의원이랑 이런 사람들하고 이제 경합이 돼가지고 투표를 했는데 내가 됐죠. 돼가지고 내가 이제 부의장을 하는데 당선이 됐는데, 내가 이제 이 기독교 신자의 입장에서 보면 역시 기도의 힘이라는 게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요. 여기 두 분, 뭐 여러분들 계신가 모르겠네.
아침에 다른 사람들은 막 그 양반들 찾아다니고 막 인사하고 말이야. 문간에서 막 전부 인사하고 그러더라고, 후보들이. 저 김영배 씨도 그렇고 다. 그런데 나는 국회 가면 기도실이 있습니다. 저, 저, 저 본청 가면 기도실, 지하 일 층에 네. 기도하는 기도실이 있는 그거 가지고 내가 이게 참 그 직책을 한번 맡아서 전체적으로 여야의 균형 속에서 한번 일을 한번 원내총무를 해보니까 할 수 있는 자리가 의장단인데 이걸 좀 한번 해야겠다고 내가 기도를 했어.
네.
그러고는 시작을 해가지고 하는데 두 시에 이제 총회가 열, 저 국회 본회의가 이제 열리는데 이제 당내 선거가 있어가지고 조금 늦어졌지. 그래가지고는 이제 그것을 본회의장에 선거에 들어갔는데 투표하니까 내가 당선이 된 거야.
네.
그런데 그때 그 부의장이 왜 중요했냐면 그 당시 대통령이 그때는 문민정부, 김영삼 정부 시절이니까 여당이 이제 한나라당이 이제 의장이 되는 거예요. 당연직으로. 그러니까 한나라당 몫으로 박관용 의원이 이제 여당 의장이 된 거예요. 이게 야당이 이제 말하자면 또, 어, 아니, 한나라당이 김영삼 정부가 아니라 김대중 정부인데 한나라당이 어, 다수당이요.
다수당이어서. 예, 예.
그러니까 다수당이니까 의장을 한나라당이 할 수밖에 없었어.
하나, 예, 예.
그러니까 의장을 한나라당에서는 박관용이를 내놓고 나는 이제 부의장이 됐으니까 김대중 정부 입장에서는 나는 집권당의 부의장이고 한나라당 박관용 의장은 야당이 되니까 내가 야당 저 집권당이지만 부의장이지만 대통령 입장이나 청와대 입장에서 보면 내가 참 소중한 친구가 아니야.
예. 네. 네.
근데 국회 관계니까 속 없는 얘기를 다 할 수 있는 얘기고 그러니까 협조를 구할 수 있는 입장이고 그래서 대통령께서도 그 부의장이라는 자리를 굉장히 음, 그 중요하게 생각을 하셨어요.
예. 아,
어, 중요하게 해가지고 꼭 좋은 친구가 음, 그 부의장을 했으면 좋겠다 그런 암시가 있었어요.
네.
음, 그런데 그 결과적으로는 되니까 그때 그 조순형 씨가 케이비에스 그 정치부장 하다가 정무수석으로 간 사람이 바로 그냥 꽃다발을 가지고 오셨더만 그 대통령 축하난을 보냈더라고. 근데 이제 그때가 한나라당은 박관용 의장이 잘하지만 당적 차원에서도 고려할 사항이 없지 않아 있는 거 아니에요. 국회 운영하다 보면. 근데 그런 것을 협조를 이제 아무래도 내가 임으로 오니까 박지원이나 이런 친구들이 이제 내가 이제 대변, 내가 원내 총무 대변인 할 때 그 밑에서 이제 보좌했던 친구들이고, 그러니까 그때 그 사람들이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청와대 실세들 아니었어요.
네.
음, 그러니까 비서실장도 오고 그때 이제 내가 많이 청와대와 교감을 했죠.
네.
그리고 그 국회 부의장이라는 자리를 비록 의장은 아니고 부의장이라고 하더라도 집권 여당을 내가 도, 도와줘야 할 그런 핵심적인 그 신분이었기 때문에 국회 부의장 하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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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잠깐 쉬었다 가야 되죠? 예, 잠깐만 끊었다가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음, 예.
예.